네, 여러분들 JamieTV의 재민입니다. 여러분들, 아 제가 지금 아쉽게 방송을 못 켠 상태로 그 뭐냐 상자깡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매그 보이시나요? 지금 여러분들 잠금 해제라 되어 있고 매그 보이시죠 여러분들? 매그가 떴어요. 이거 보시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대형 상자를 깠는데 매그가 나왔어요. 매그가 이거 보시면 야, 이거 오졌다 진짜. 역시 상자는 여러분들 아무 생각 없이 까야지 이제 좋은 게 나온 겁니다 여러분들. 와, 이게 매그가 나와버리네. 그래서 아무튼 오늘 오늘 해볼 컨텐츠, 오늘 해볼 맵은 바로 브롤볼 한번 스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야, 맵이 처음 보는 맵인데? 처음, 뭐, 브롤볼 좀 오랜만에 해가지고 처음 보는 맵 같아요. 잠깐만. 나이스 하나 맞췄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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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기 모티스 있지 않았나? 여기 모티스 있는데? 어, 맞, 있죠 있죠 있죠. 여기 모티스 있죠. 확인 확인. 어, 뭐야. 나이스. 어, 나이스 처치 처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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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좋아 좋아. 벽 부숴주고요. 벽 부숴줬어요. 저기 벽 부숴주는 게 큰 도움 됩니다. 나중에. 저기 커요. 벽 부수고 부숴졌냐 안 부숴졌냐가. 그래서 부숴줬고요. 잠깐 잠깐 잠깐. 어? 어, 있, 있는 거 안 해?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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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가. 뭐야. 아, 됐다. 나이스. 일단 오케이. 뺑붕 쳐줬고. 잠깐만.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수비 한번 해주고 역, 수비 한번 해줘야겠다. 응? 모티스 이걸 들어온다고? 아, 이거 잘라야 잘라야 돼. 아, 망했다. 아, 잠깐만. 타라야 타라야 타라야, 너 너밖에 안 남았다 지금. 너가 중요. 야, 타라야 믿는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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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우, 잘했다 잘했다. 다행 다행 안 들어갔다. 잠깐만. 나이스, 이거지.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일단 오케이. 일단 공 그래도 최대한 멀리 걷었습니다. 저희 팀 부활 다 했죠. 오케이, 저희 팀은 부활 다 했고. 뭐야, 우리 팀 모티스 죽었었어 그 와중에. 응, 공 걷어. 모티스에 공 걷어. 어, 모티스. 아, 아 이건 먹혔다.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잠깐만, 삼십 초밖에 안 남았는데, 근데 큰일 났다, 이거. 나이스. 잠깐만, 공이, 야! 공이 저, 얘들아, 이거 골 넣는 게임이야. 얘들아, 축구 게임이야, 이거. 아니, 서로 막 상대방 죽이려고만 하고 있어. 골을 넣어야 될 거 아니냐. 아, 아, 스튜 안 되고 이러면 모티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티스 하고, 어, 전술 돌진하고, 어, 콤보 스핀으로 갈게요. 가자. 아, 상대방도 역시 모티스 있고요. 네, 브롤볼은 여러분들 모티스입니다, 여러분들. 가자. 됐고, 아, 뭐야. 아, 불, 이거 뭐야, 불. 아, 잠깐만. 잠깐, 잠깐. 체력 좀 채우고. 어우, 야, 이걸? 잠깐만. 아, 잠깐만. 저 불, 이거, 이, 이, 이쪽 가자. 얘, 뭐야. 야, 뭐, 어디다 줘, 공. 아니, 공 어디다 주냐, 이 바보야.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아, 큰일 났다, 진짜. 아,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지금. 오케이, 공, 아, 뭐야. 아, 공 거들 줄 알아. 공. 이거 어떻게 막냐, 근데. 어, 나이스. 상대방 모티스 이상하죠. 트롤이다. 얘들아, 우리 팀 뭐, 공 잡아야 돼. 오케이, 공 걷었다. 이거 진짜, 진짜 잘 걷었다, 솔직히. 야, 막을 수 있잖아, 막을 수 있잖아, 이거. 그렇지, 나이스. 야, 공 잘 걷었다. 야, 얘들아, 제발. 아, 공 또 멀리 걷었다, 진짜. 와, 진짜 공 많이 멀리 걷었다, 이거. 아, 우리 팀 너무 못해. 뭐해, 진짜. 야, 또 죽어서 다이너마이크 저거, 스파이트 저거. 나이스, 이걸. 야, 바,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저 방금 가제 써가지고 잡았어요, 모티스. 저 뭐냐, 스튜. 야, 판단 좋았다, 진짜, 이거. 아, 나 혼자 게임하니, 지금? 저 게임 혼자 하나요, 지금? 이거 삼 대 삼인데, 분명히, 이거 모드는. 아, 이걸 피하네. 잠깐만, 들어가. 아, 까비 짧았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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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궁기가 삑사리 났어요. 잠깐만, 잠깐만. 아니, 왜 이렇게 우리 자꾸 위험하냐, 우리는. 잠깐만. 뭐야? 아니, 얘들아. 아, 진짜 우리 팀원. 아, 잠깐만. 아, 진짜 우리 팀원 진짜 상태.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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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이거, 이거 기회다. 이거 안 가지 말고. 지금이다. 맞으면서, 맞으면서. 슛! 아, 진짜. 아, 진짜.
아, 또 진다고 이걸? 어? 제발 잠깐만. 아, 아, 이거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아, 모티스로. 역시나 이번에 상대방 모티스 있고요. 잠깐 잠깐. 오케이, 우리 팀 프랭크 좋아. 잠깐만. 저기 모티스 좀 잡아놓고 일단. 프랭크 너 몸빵해. 그렇지. 나이스. 이거지. 상대방, 상대방이 뭐냐, 우리 팀 프랭크한테 시선 쏠리는 딱 그 타이밍에 바로 돌아서 들어가주는 클라스. 공 잡아주고 바로 슛! 아, 뭐야. 아, 사람 너무 많은데? 어우, 게일 좋아. 아, 우리 팀은, 아, 우리 팀은 너무 잘한다. 아, 뭐야. 우리 팀 게일. 아, 그래. 이래, 사실 이래야 정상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잠깐만. 이 콤보 스피너 말고 가지 생존 사보를 들고 가볼게요. 좋다, 모티스. 이번엔 상대방 모티스 있죠? 이게 봐봐요. 모티스가 브롤볼에서 확실히 좋아요. 상대방 근데 공룡 대가리다. 공룡 대가리 버즈 저거. 응? 나이스. 잡아주고. 어, 스튜, 우리 팀 스튜 잘한다. 나이스. 스튜야 공 잡아. 이거 이거 이거. 야, 뭐해. 아, 진짜. 아, 우리 팀 스튜 이거 진짜. 어? 어, 나이스. 공 내꺼. 응, 수고. 나이스. 그대로 밀고 들어가기. 아, 좋았다. 위치 선정. 잠깐만. 어? 다리 쓰고 들어가. 어, 뭐야. 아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맞다. 그 상대편 공룡 대가리가 저한테 딱 붙어가지고 스턴 건 것 같아요. 우리 팀 골 넣을 수 있는 부분이니? 골 넣니? 아, 못 넣어요. 응? 이거 그냥 밀고 들어가면 되는 수. 이거지! 아, 두 골 다 넣었다, 제가. 야, 이거 쌉캐리다, 진짜. 이거지. 어, 흐름 좋은데요? 한 판 더 갈게요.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상대방 이번에 모티스가 없다. 모티스 없는 파, 판이 사, 사실 거의 없는데, 사실 대부분 다 두 팀 다 이제 모티스 있거든요. 응? 공 잡고, 어, 가자. 이거지. 야, 불 패스 준다, 불 패스 준다. 너 받아라. 너 넣어라, 이거. 아, 이거지. 이게 바로 떠먹여주는 킬 패스. 야, 좋았다, 진짜. 환상적인 어시스트. 잠깐만. 어, 더 하자. 드리블 좋았다. 아, 까비. 야, 넣을 수 있었는데. 딱 상대방 빈틈을 딱 파고드는 그런 드리블이었지만 까비. 응. 이거 잡아주고. 어, 불, 우리 팀 불 잘하네. 기본적으로. 잠깐만.
잠깐만, 일단 갖고 있다가 잠깐만. 어? 갖고 하나 둘, 나이스. 드리블 좋았고 여기까지 왔고. 어, 이거 이쪽으로? 슛! 제발! 제발! 아, 이걸 막았어. 와. 까비 까비. 일단 상대방 스튜가 잘해. 스튜가. 일단 공 잡고 패스 주자. 우리 팀한테 패스 주고 체력 좀 채우고 일단. 응? 잠깐만 잠깐만 숨어 있다가. 뭐야? 큰일 났다 이거. 잠깐만. 뭐야? 잡았다 잡았다. Nice nice nice. 공 잡았다. 공 걷어. 나이스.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말고. 좀 이따 좀 이따. 어차피 저희 이기고 있으니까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팀한테 패스 주고. 나이스. 뭐야 뭐야. 나이스. 이거지. 안지스민 골. 야, 좋았다. 야, 한 번만 더 이기면 육백 점이다. 가자. 역시나 이번에는 상대방에 모티스 있고, 여러분들. 모티스 안 나온 그 전판이 좀 사실 예외적인 경우예요. 대부분 다 모티스 나오거든요, 양팀 다. 응? 어, 이거 잘 피했다. 아, 큰일 났다. 이건 죽었고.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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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자, 근데 저희 팀원 지금 부활했나? 어, 부활했다. 약간 전체적으로 좀 밀리는데? 잠깐만, 잠깐만. 뭐야, 여기 있었어? 뭐, 써니 있... 아, 허무하게 한 골 먹히고 시작하겠다. 아, 잠깐만. 이게 아닌데. 잠깐만. 우리 팀 스튜는 잘하는 것 같은데, 보면. 아, 잠깐만. 이거 일단. 응? 나이스. 이거 골 넣을 수 있겠다, 이거. 이거지. 야, 상대방 서지 실수했죠. 이거지. 상대방의 실수를 놓치지 않는 드리블 지렸고. 어, 잠깐만. 뭐야? 아니, 잠깐만. 아니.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막을 수 있지, 이거. 얘들아, 이건, 이건 막을 수 있잖아, 얘들아. 솔직히 이건 막아야지, 야. 야, 내가 한 골 넣어줬잖아, 얘들아. 야, 이거. 어, 다행이다. 야, nice, nice, nice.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큰일 날 뻔했다. 진짜 큰일 날 뻔했다. 나이스. 일 대 일에서 이겼죠. 이거지. 잠깐만, 일단 이거 일단 패스 주고, 잠깐만. 공 가운데 차놓고. 여기 숨어있다, 여기 숨어있다, 숨어있다가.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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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뭐야. 일단 체력 없으니까 좀 뺐어. 체력 없으니까 좀 뺐고요. 잠깐만, 이제 불 궁 쓸 것 같은데, 저거. 응? 공잡! 아, 뭐야. 아, 진짜 골 넣어야지! 야, 나이스. 방금 브록 슈팅 좋았다. 육백 점 달성, 게이드. 아, 좋았다. 깔끔하게 딱 육백 점 마무리하고 딱 메가 상자까지. 나이스. 어, 메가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다. 메가 업그레이드 바로 해주고, 어, 깔끔하게, 아, 육백 점 딱 찍고 영상 끝낼 수 있게 됐네요. 아, 너무 좋다 오늘.